교회 여러분, 오늘은 10월 12일 주일 지난 화요일 주중에 하나님 말씀을 함께 배워가는 그런 시간입니다. 기도하는 시간이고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제 찬송가 함께 258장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58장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그전 찬송에는 임마누엘 피로다. 그런 찬송입니다. 258장 통합 190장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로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속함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하는 비본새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솟듯하는 비본새 한없이 크도다. 날 정케 하신 피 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아멘.
날 정케 하신 피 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교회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을 신약성경 히브리서 5장 7절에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357페이지 신약성경 357면입니다. 히브리서 5장 7절 말씀, 한 절 말씀입니다. 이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아멘, 아멘. 인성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성육신, incarnation 하셔서 사람이 되신 하나님, 그 예수님, 그 주님의 고난이란 고통이란 이루 헤아릴 수가 없었죠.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himself God, 하나님이시지만 not equal 동등됨을 취할 그리 여기하시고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empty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사람의 몸으로 오셨음에 라는 말씀이 있죠.
여러분, 얼마나 그 육신을 입고 오신 그 자체가 수난이 아니겠습니까? 고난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이면서 동시에 주님의 고난의 극치이셨습니다. 엄청난 고난이셨죠. 머리에 가시관 쓰시고 또 등에 채찍 맞으셔서 뼈가 다 드러날 만큼 그렇게 피가 튀고 창 찔리우시고 손과 발에 큰 옷 벗기우시고 옷 벗기우시고 수치당하시고 조롱당하시고 사랑하던 사람들로부터 또 버림당하시고 배반당하시고 이 모든 고난을 바로 나를 통해서 나를 위해서 Christ died for me, 바로 저와 여러분 나를 위해서 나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지시려고 영 지옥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우리를 건져내시려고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친백성 삼으시려고 선한 일꾼 되게 하시려고 의의 종 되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서 고난받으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그 무서운 형, 그 무거운 형을 보니 나의 죄값, 내가 치러야 할 죄의 대가가 얼마나 끔찍한 게, 얼마나 두려운 것이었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심한 통곡과 눈물로 손을 올렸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은 세 번이나 나아가셔서 이 잔을 할 수만 있으면 내게서 옮겨달라고, 옮겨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그냥 기도한 게 아니었죠. 심한 통곡과 눈물로 이 고난을 앞에 두시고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땀방울이 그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처럼 그렇게 떨어졌다 그랬어요. 그 추운 겨울에, 그 추운 밤에 예수님 땀이 나도록, 땀방울이 피처럼 되도록, 그러니까 모세혈관이 아마 다 터진 게였겠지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눈물로 통곡하며 기도하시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주님은 권세가 있으셨습니다. 생명을 버릴 권세도 있고 또 찾을 권세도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12영도 더 되는 천사들을 불러들일 수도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그냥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털 깎는 자 앞에 어린 양처럼 잠잠하게 그 고난의 길을 묵묵히 가셨습니다.
창세 전에 영원 전부터 성삼위 하나님 간에 특별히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맺으신 구속의 언약, 값을 지불하시는 이 고난받으시는 생명을 버리셔야 하는 그런 일을 이루시게 복종하시기를 죽기까지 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다 인성을 입고 오신 예수님에게 이 일이 결코 그렇게 평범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너무 어려운 일이었죠. 너무 고통스러운 그런 일인 것이었죠. 그렇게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예수 공로 의지하여, 예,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그 covered 속죄함의 은혜, 나를 가려주시는 주님의 의로 나를 가려주시는 그런 법적인 칭의, 죄 없다, 의롭다고 일컬으심, 그리고 점점 우리를 의롭게 나가시는 그런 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했지만 사람들은 자신의 힘으로 또는 고행이나 선행이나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또 지식이나 과학이나 이런 발달된 일들을 통해서 스스로를 구원하려고 하지만 그 길은 파멸의 길로, 생명을 파멸로 이끄는 길로 달려갈 뿐인 것입니다. 인간의 노력이란 그런 것이에요. 그것은 자신을 결코 가릴 수 없는 그런 나뭇잎을 해붕과 같은 그런 존재인 것이죠. 여러분 성도들이요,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고 그 주님의 십자가의 공로, 보혈의 공로, 그 은혜를 꼭 붙들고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43장 11절에 나 곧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그래요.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분만이 나를 건지실 수 있는 자이신 것입니다. 그분만이 나를 구원하실 수 있는 것이죠. 7절에 다시 보니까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셨다. 예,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동안에 하나님에 대한 것은 그 마음은 바로 경건함이었습니다. 경건함으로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이었죠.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그런 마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떨리고 두려운 그런 마음이죠. 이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셨느니라. 우리의 기도의 요소가 무엇이어야 함을, 바로 우리의 신앙의 삶의 근본적인 그 파운데이션이 바로 경건함, 경외함이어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목회를 하면서 점점 느끼고 깨닫는 것은 이 경건함이야말로 얼마나 이게 무너지면 뭐 신학을 공부하고 다 지식을 가져도 이것이 무너지면, 이 경건이 무너지면 전부 다 무너져 버리는 것입니다. 모두 헛것일 뿐이죠. 언젠가 목사님들과 얘기를 하면서 어느 신학교 목사님이 우리 교훈은 학문과 경건이었다. 그러니까 다른 신학교를 졸업하신 분은 우리는 경건과 학문이었는데 그랬어요. 경건과 학문. 우리가 속한 교단도 역시 경건과 학문입니다. 학문으로 표현되는 모든 것 위에 바로 경건함, 경외하심, 기도할 때에도 바로 그런 것이 바탕이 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도 모든 삶 가운데 바로 철저한 순종, 또 경외하는 마음이 늘 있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가르쳐주는 바가 정말 크지요. 귀한 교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기도를 많이 할 수도 있습니다. 또 여러 종류의 금식하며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가장 많은 그런 기도 시간을 1대1로 보내셨죠. 깊은 사귐을 가지시면서 사셨습니다. 그리고 그 응답받으신 그 비결, 그 비밀 팁이야말로 경외함으로 일관되었죠. 순종함으로 일관되셨습니다. 일관되셨죠. 사람이 되신 그 성육신, 그 일 하나만 보아도 그것이 바로 순종이었으며 경외심, 경건함의 표시였던 것이죠. 십자가를 지는 것 물론이고요. 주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그분의 뜻을 순종하는 일에서만, 그 일을 이루시는 일에서만 온 힘을 다 쏟아 성취를 하셨죠. 십자가를 지셨고요. 그럼으로써 더 이상 할 데 없는 그런 일로 완전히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은 경건한 자를 들으시고 그것을 요한복음 9장 37절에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겟세마네의 기도를 늘 기억해야 합니다. 저 겟세마네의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경외함의 기도, 그 눈물과 통곡의 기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그런 기도였던 것이죠.
그리고 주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네, 응답받으신 것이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한다면 고난을 피해야 응답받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쉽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눈물과 통곡으로 기도하였고 순종하심으로, 그 경외하심으로 그 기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힘을 얻으신 것이죠. 그런 능력을 얻으신 것입니다. 주님이 요구했던 그 잔, 이 어떻게 보면 마지막 세례가 바로 쓴잔의 세례일 것인데 순교하는 것이죠. 우리로서는 그것이 옮겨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율법을 다 완성하셨고 우리가 이룰 수 없는 율법을 주님은 와서 다 이루셨습니다. 다 시험이 없던 게 아니에요. 그러나 주님은 죄가 없으신 분으로서 정말 죄 없는 그런 의로운 삶을 사셨고 우리의 그 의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십자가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기도는 마지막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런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응답받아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죠. 진정한 기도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 나를 통해 그 뜻을 이루시옵소서. Makes me, makes me, 이 give me 주옵소서 하는 기도보다 더 위에 있는 기도라면 그것은 makes me, being 존재 그 자체, 하나님 나를 쓰시옵소서, 나를 이러이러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그런 간구가, 기도가 참 소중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죠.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요한일서 5장 말씀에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곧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실로 대제사장이 되셨죠. 자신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나가십니다. 피를 들이십니다. 속죄 은혜를 다 이루십니다. 완성하셨습니다. 주님은 어떤 권세도 주장하지 않으셨어요. 권리도 주장하지 않으셨죠. 예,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그러므로 그분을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무릎을 그 이름 앞에 꿇게 하신다. 꿇게 하신다. 주님이 다시 오신 날에 모든 무릎이 꿇어질 일이죠. 그 삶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가난하고 또 소박한 삶을 주님은 다 살으셨고요. 자기를 낮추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믿는 자로서 또 주님을 따르는 자로서 이 transformation, 날마다 우리도 변화해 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 닮아서 변화해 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초점을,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일에 관심을 가질 것이 아니고요. 기득권을 주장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바로 주님께서 고난받으셨다. 고난받는 교회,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교회, 그런 성도들, 그것을 기쁨으로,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것을 기쁨으로 아는 그런 성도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오늘 우리가 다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따르기를 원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받아야 될 것이니라. 로마서 8장 17절 말씀이죠. No cross, no cross, no crown. 고난 없이 면류관 없다. 고난 없이 면류관 없다. 상급 없다. 우리가 주를 위해서 고난에 동참하는 것. 하나님 우리를 동역자로 일꾼으로 삼으셨는데 하나님이 나의 동역자이신데 얼마나 엄청난 사실입니까? 그 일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분의 몸된 교회 안에서 늘 채워가는 것, 이것은 영광이요 그리고 기쁨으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아들이시라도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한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